오늘은 미드맥 카생 야무지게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무엇을 먹는지 잘 보세요. 야무진 거 하나 먹어보도록 할게요. 모든 저항 14 나왔다. 이거는 이제 45피에 모든 저항 15까지 나오는데 모든 저항 15만 나와도 사용합니다. 이거는 아쉽게 모든 저항 1이 빠졌네요. 약간 내수용으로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와, unique jewel? 여러분들 카생 16판 만에 첫 번째 unique jewel 나왔습니다. 파란 색깔의 unique jewel, 뭔가 냉각의 냄새가 나지 않나요? 냉기 55 jewel 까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55! 와, 독각이네. 거기다 53 나왔습니다. 이거는 이제 55 나오면 시세가 있는데 사실 요즘 동네크가 그렇게 많지 않아서 가격이 많이 낮거든요. 거기다가 이건 53이라 나눔해야 될 것 같네요. 아이템! 와, Eldritch Orb? Unique jewel은 실패했지만 Eldritch Orb는 나올 겁니다. 이거는 이제 소서리스 종결 무기인데 3스킬에 번개 20에 화염 20에 마력 30까지 나와요. 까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3스킬! 아, 이것도 2스킬. 거기다가 번개 기술 피해 여그뜸 나왔습니다. 오늘 뭔가 아이템은 좀 나오는 것 같은데 수치가 영 좋진 않네요. 망송님 파밍하시면서 탈갑을 제일 많이 드신 곳은 어딘가요? 제가 이때까지 파밍은 카생에서 가장 많이 했는데 탈라샤 갑옷을 먹은 곳은 바알 쪽 성체입니다. 성체. 성체 가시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사냥속도 되시면 성체로 가세요. 와, dueling 나왔다. 야, 이거는 옵션이 6개까지 나오는데 명중률 120에 마흡 6, 라흡 8에 단일 저항 30에 나머지 옵션 하나가 더 와야 되거든요. 아쉽게 옵션이 하나 빠졌네요. 그래도 이거는 마흡하고 레지가 잘 붙어서 내수용으로 쓰기에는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에 만약에 페케가 붙었다? 그러면 진짜 말도 안 되게 비싸지는데 조금 아쉽네요. 아들이 사온 붕어빵에 소주 한 잔? 와, 붕어빵 먹고 싶다. PSH님. 나 지금 나갔다가 붕어빵 사와도 되나요? 한 20분만 나갔다 와도 되나? 고급 다이어뎀 뭐야? 어? 15망상이다. 여러분들 이거 제가 잠깐 시세를 봤는데 이게 물량이 많이 없어갖고 들쭉날쭉이거든요? 꺼져가는 불길이라고 라즈쿠 삼소 다이어뎀으로 만드는 게 있는데 요것도 시세가 있는 줄은 몰랐네요. 보통은 이제 꺼져가는 불길이랑 드림재료를 본 비지드 15망상에 많이 하는데 다이어뎀이 또 룩이 이쁘기 때문에 다이어뎀 15망상으로 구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는 것 같습니다. 디아블로가 성역을 침공했습니다. 오늘도 우버디아가 나왔네요. 자, 오늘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으뜸 애니참 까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20! 제발! 와, 13, 28. 모든 능력치 7 빠지고 경험치 획득량 2 빠졌네요. 이거는 나눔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Eldritch Orb다. 야, 뭐야? 카생 43판 만에 두 번째 Eldritch Orb 나왔습니다. 이번에는 3스킬이 나올까요? 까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3스킬! 와, 3스킬 나왔다. 이거는 번개 19까지만 나와도 그럭저럭 쓸 수 있는데 3스킬에 번개 17은 약간 내수일 것 같네요. 6오더 만들어주세요. 성공시 2만원? 바로 갑니다. 여러분들 저를 누구라고 생각하시는 건가요? 저는 이제 미션에 묻힌 남자. 자, 갑니다. M, 랄, 말, 이스트. 진심으로 갑니다. 진심 펀치. 하나, 둘, 셋. 6오더! 성공! 잘 봐요 여러분. 이게 뭐다? 이게 실력입니다. 파파님 462 콜트 함수 정말 축하드립니다. 15증댐 3월에 쯔바 주었는데 가격이 있을까요? 보통 고뇌 같은 경우에는 수리비가 많이 나와서 그 고급 아이템으로는 잘 만들지 않는데 그거는 지존 재료이기 때문에 라즈크 오솥 고뇌 재료거든요. 그거는 사용할 겁니다. 15증 3월에 쯔바는 고뇌로 만들 수 있어요. 5급 로러케이드? 이거 에테로 나온 방어력 높은데? 하나, 둘, 셋. 흐리테! 오, 흐릿합니다 여러분. 자, 15방상 나오면 방어력 800 넘어요. 하나, 둘, 셋. 15! 와, 15방상 나왔습니다. 야, 오늘도 에테 방어 인내재료를 주워버렸네요. 이거는 라즈쿠 4손 인내재료죠? 방어력 856 너무 이쁘네요. 아이템이 조금씩 나오고 있습니다. 에테 인내재료 감사히 쓰도록 할게요. <laughs> 성견지명인가요? 훌륭합니다. 콜로서스 블레이드 뭐야? 아니 여러분들 이게 뭔지 아시나요? 이게 이제 콜로서스 블레이드 유니크라고 그 TC가 87에 굉장히 안 나오는 유니크인데 바바리안의 로망 할배검입니다. 할배검. 이게 한아비인데 진짜 안 나오는 겁니다. 파괴불가라서 에테로는 안 나오고 증댐 250까지 나옵니다. 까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250! 와, 증댐 150 여그뜸. 이거는 이거대로 약간 소장 가치가 있네요. 사실 고뇌 전에는 최강의 무기였지만 고뇌 이후에는 지금은 사용하지 않거든요. 레더 2기 첫번째 할배검 잘 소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카생 58판째. 와, 레코드 플레이트! 야, 디아블로가 드디어 탈갑 줬습니다. 이게 디아블로 같은 경우에는 TC가 84라 탈갑까지 나오거든요. ladder 세 번째 탈라샤 갑옷. 야, 카생에서 먹는 거는 ladder에서 첫 번째네요. 탈라샤 갑옷 같은 경우에는 방어력이 941까지 나오는데 떨어졌을 때 방어력에 400을 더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541이 으뜸이에요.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541! 와, 452. 그냥 묶음 나왔네? 그러면 400 더하면 850이죠? 아까 처음에 카생에서는 탈갑이 잘 안 나오고 성체에서 잘 나온다고 했는데 오늘 디아블로가 드디어 보여주네요. 3소켓 활은 상점에서 살 수 있나요? 모서리 만들어서 gamble 하실 분들은 그 노멀 찰시한테 가면은 노가다 하시면은 3솥 활 살 수 있습니다. 그걸로 모서리 만들어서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고급 페이지는 시세 있습니다. 오, 크립틱 X? 여러분들 이거는 툼리버인데 에테로 나와야 됩니다. 에테 3손 나오면 늑드르 최종 무기예요. 들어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에테. 너무 선명해. 이거는 소켓이 3소켓까지 나오는데 와, 3손 나왔네. 에테로 나와야 늑드르가 사용합니다. 노에테는 시세가 없기 때문에 이거는 버리도록 할게요. 와, 풀룬 나왔다. 요즘 룬 먹기가 너무 힘든데 계속 계속 돌아보도록 할게요. 와, Sacred Armor? 야, 씨, 한 번 더 나왔다. Sacred Armor 같은 경우에는 방상이 안 붙어도 에테로 나오면 방어력이 900까지 나옵니다. 오늘 인내재료 2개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흐릿해. 와, 흐릿합니다, 여러분. 너무 흐릿해. 방어력 900에 4손 혹은 노솥이 나오면 됩니다. 라주크 4솥이거든요. 인내재료 확인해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900! 와, 방어력 817. 야, 그래도 800 넘겼습니다. 요거는 훌륭한 인내재료죠. 지금 카생 87판째인데 너무나도 훌륭합니다. 인내재료 감사했도록 할게요. 와, 워부츠. 지금 카생 96판째인데 오늘 마지막 득템이 될 수도 있습니다. 워부츠 같은 경우에는 고어부츠인데 방상이 200까지 나옵니다. 으뜸 나오면 시세 있어요. 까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200! 와, 방상 192. 높게 나오긴 했네요. 이거는 이제 강타하고 상처 악화 확률이 있기 때문에 우버디아나 횃불할 때 자주 사용하고 밀리 캐릭터도 사용합니다. 이번에는 고냐웅님 거 콜트 함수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고냐웅님, 제가 오늘 룬은 못 먹었지만 콜트 하나는 잘 나왔습니다. 무조건 6호도예요. 하나, 둘, 셋. 6! 와, 652. 전투명령 으뜸에 전투주제 1 빠졌습니다. 고냐웅님, 652 콜트 함수 정말 축하드립니다.